안녕하세요. 저는 경북농업기술원 청도복숭아연구소의 정경미라고 합니다. 저희들이 오늘 이 주류박람회에는 청도 복숭아에서 분리한 청도 복숭아 효모를 이용한 그 효모와 발효 제품을 소개하고자 저희들이 참석하였습니다. 저희들이 그 청도 복숭아 효모를 이용하여서 홍국 막걸리하고요, 여러 가지 발효 제품을 만들었었는데, 홍국 막걸리의 장점은 홍국과 이제 그 효모를 사용해서 그 기능 성분 중에서는 GABA 함량과 그리고 막걸리의 항암 성분이라고 할 수 있는 스쿠알렌 함량이 6배 이상 높습니다. 그리고 여기 보시는 그 전통 막걸리는 세 번 빚은 삼양주로서 저희들이 옛날 방식 그대로 만든 수제 막걸리입니다. 그리고 맛은 오미가 나고요. 그리고 청도 복숭아 효모를 이용해서 과일향이 나는 그러한 전통 막걸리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저희들이 특별히 이제 막걸리를 마실 때 그 안주용으로 발효 스틱빵을 이제 만들었는데요. 이거는 이제 효모를 이용해서 그 발효한 그 안주용의 발효 스틱빵인데 아주 고소하고 맛이 좋습니다.